프리미어리그 하위권 팀 십사 위 맨유. 어, 개인적으로 손흥민이 이 맨유로 이적을 한다면 찬성하는 한 사람입니다. 손흥민이 리그 하위권 팀으로 이적을 한다? 뭐 이건 뭐 은퇴 수순과도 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맨유를 가게 되면 토트넘보다 낫다는 긍정적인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맨유는 이 년 연속 우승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이 토트넘 이적을 한 이후로도 세 번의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손흥민은 준우승만 두 번 한 경력이 있을 뿐이죠. 우승 트로피 들어올릴 확률 어느 팀이 더 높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토트넘에서 받는 주급보다는 더 높은 주급을 받을 것입니다. 아모림 감독이 내쳐버린 래시포드 요 선수, 잉글랜드 출신과 맨유 유스 출신이라는 걸 등에 업고 삼십오만 파운드 받습니다. 맨유 역대 최악의 영입 선수의 손에 꼽히는 마운트도 이십오만 파운드입니다. 기본적으로 토트넘과 체급 자체가 다르고 선수 영입에 앞뒤 없이 돈을 쓰는 팀이기도 합니다. 다만 아쉬운 건 아모림 감독이 영입되고 나서 성적이 더 추락하고 있다는 건데, 맨유는 육십 년 만에 삼 연패를 당한 상황이고 아모림 감독은 맨유 부임 후에 여덟 경기에서 오 패를 당하면서 맨유 구단 백여 년 동안 처음 겪는 상황입니다. 아모림 감독은 뭐 어쩌면 자신의 무능함일 수도 있는데도 오히려 맨유 선수단에게 이런 상황이 필요하다는 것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맨유는 일월 이적 시장 때 제대로 팀을 만들지 못하면 유럽 대항전 자체를 나가지 못하는, 어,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아모림 감독 전술 스타일의 손흥민은 매우 안성맞춤이기 때문에 지금 뭐 가르나초 같은 윙어들이 날려먹은 찬스를 손흥민이 해결했다면 진짜 와, 네, 아이고야. 맨유도 손흥민이 필요한 것은 알고 있겠죠. 실제로 손흥민 영입 검토 중이라는 트위터 기사가 뜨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맨유나 토트넘이나 뭐 똑같은 팀이라면서 이적을 반대하는 반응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번 시즌은 많은 팀들이 예상 밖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이강인 전 소속팀 마요르카가 리그 육 위로 소시에다드보다 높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출전 중인 지로나보다 높고 빌바오는 사 위에 지금 안착되어 있습니다. 오 위로 마무리한 적은 있었는데 그게 십 년 만입니다. 분데스리가의 프랑크푸르트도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문제는 이 두 팀 모두 유로파리그 출전팀입니다. 유럽 대항전에 진출하면서 경기 수가 늘어났는데도 유럽 대항전과 리그 모두 성적이 좋다는 건 냉정하게 토트넘보다 더 좋은 팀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유로파리그 우승? 아, 멀었습니다. 손흥민 팀을 그냥 뭐 망하라고 할 수도 없고 참 진짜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고군분투가 아니라 손흥민을 깎아내리는 기사들이 꽤 있는데 진짜 매우 황당한 평가인 겁니다. 존슨이 손흥민보다 낫다라는 말까지 나오는데 상대가 손흥민을 집중 마크하는 만큼, 어, 기회가 줄고 반대쪽 존슨 쪽은 기회가 많고 토트넘 선수들조차도 오른쪽을 통해서 공격하려는 시도가 잦아서인 건데 진짜 황당하죠. 실제로 글로벌 매체 디 애슬레틱은 손흥민을 평가하면서 이번 시즌 손흥민은 부진한 모습이다. 냉정하게 햄스트링 부상과 복귀 이후 날카로움이 부족해 보인다. 주장으로 더 많이 해줘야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시스템이 문제다. 과거 손흥민이 최고의 폼을 보일 때와 달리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는 제대로 된 공간이 열리지 않고 있다. 그는 지난 시즌에 비해 먼 거리에서 슈팅을 때리고 있다. 특히 골문 앞, 그러니까 중앙지역에서 슈팅 기회가 거의 생기지 않고 있다. 자, 왜 공간이 열리지 않고 있습니까? 상대팀이 손흥민을 일 차적으로 막으면 된다라는 걸 알려주지 않습니까? 양 날개가 균형감 있게 파괴력이 있는 윙어였다면 상대 수비는 더 곤란하겠지만 존슨이 그렇지 않잖아요. 투박해도 진짜 정말 투박하고 패턴도 달라지지 않고 원투 패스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상대가 수비하기 쉽죠. 이게 팩트인 겁니다. 또 운이 뭐 안 좋은 것도 있죠. 어떻게 모든 슈팅이 골이 되겠습니까? 하필 이 시기에 운이 안 좋은 걸 지금 다 얻어맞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손흥민 저평가를 뭐 어떻게 십 년 동안 하냐. 참 진짜. 솔직히 우리 뭐 K리그도 있지만 용병들 저평가는 안 하잖아요. 네. 손흥민이 보스만 룰 적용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러브콜이 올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 이탈리아의 명문팀 에이씨 밀란까지 손흥민에게 눈독 들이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 플라네타 밀란에서 밀란이 손흥민 영입을 고려한다면 계약갱신을 조심해야 한다. 다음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이 밀란의 영입 대상으로 떠올랐다. 계약 갱신은 모든 걸 망칠 수 있다. 수년 동안 토트넘 홋스퍼 주축으로 활약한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계약이 만료된다. 재계약을 하지 않을 경우 다른 클럽으로 이적할 수 있다. 현재 손흥민은 재계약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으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조만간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 않다. 조만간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 않다. 밀란이 손흥민을 영입할 가능성이 있을까? 장단점은 거의 균형이 잡혀있다. 몇 가지 유리한 요소가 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서른세 살이 되는 손흥민의 나이는 단점이다. 하지만 그에게 많은 것을 주고도 우승컵을 주지 못한 클럽을 떠나 분위기를 바꾸기에 적합한 시기이기도 하다면서 몸값도 삼천팔백만 유로로 선수 수준을 고려할 때 그다지 높지 않다. 네. 손흥민 영입이 충분히 가능한 이유까지 설명했습니다. 이 에이씨 밀란이 어떤 팀이냐면 챔피언스리그를 두 번째로 많이 우승한 팀, 리그 우승도 정말 많이 했던 팀, 지난 시즌도 챔스 사 강까지 오른 팀, 손흥민 같은 선수가 없어서 현재 헤매고 있는 이탈리아 명문팀. 삼 개월 전 에이씨 밀란 감독인 폰세카 감독이 기자들에게 박스투박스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상징적으로 손흥민을 거론하면서 손흥민이 공격과 수비를 적극적으로 하는 선수로 유명하다고 극찬하기도 했던 그 감독이 이끄는 팀입니다. 밀란을, 어, 가길 원하냐고요? 어, 답은 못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손흥민에게 네가 정말 가고 싶은 곳에서 뛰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이 손흥민은 어디일까요? 네, 이제 진짜 서울 빼고 다 나왔습니다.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이적설이 진짜 다 나온 거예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독일 뮌헨, 잉글랜드 맨유, 프랑스 파리생제르맹, 이제 이탈리아 에이씨밀란까지. 네, 뭐 튀르키예도 있었죠. 아, 아, 사우디, 뭐 미국까지 나오면 진짜 다 나오는 겁니다. 풋볼 런던, 이적 전문가, 뭐 비비씨에서도 손흥민이 올 시즌 떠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일 년 연장은 그래도 할 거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확신은 하지 말자고요. 지금 미래를 확신하는 사람들 아마 지금 최악의 상황이 됐을걸요. 손흥민이 토트넘을 지금 떠나지 않는다면 이제 뉴캐슬전을 앞두고 있는데 아마 선발 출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토트넘의 상황이 지금도 좋지 않은데 연이어 안 좋은 소식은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전에서 후반전에 급히 교체됐던 우도기 있죠. 얘가 전치 십 주가 나와버렸답니다. 지금 또 다친 거예요. 네, 또 수비수네요. 벤 데이비스가 재활 마지막 훈련 중에 이상 신호로 또 이탈을 했는데 우도기가 이제 없습니다. 뉴캐슬전까지 보면 그래도 뭐 스펜스, 보로가 있긴 하지만 바로 사 일 쉬고 리버풀과의 정말 중요한 사 강전이 있습니다. 리버풀은 워낙 선수진이 탄탄하고 부상자도 적은 상태로 비교 불가지만 그래도 조금 다행인 건 리버풀이 토트넘보다 하루 뒤에 리그 경기를 치르고 토트넘 홈에서 일 차전이 열리거든요. 맨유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뭐 나름 빅매치고 리버풀은 이제부터는 우승 굳히기에 돌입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낱 같은 희망이 있을 뻔했는데 뉴캐슬전 양쪽 윙어 풀타임 소화하고 다음 또 풀타임을 뛴다? 또 체력 문제부터 시작해서 털리겠죠. 물론 뭐 레길론이 있긴 합니다. 레길론 뭐 솔직히 좀 바람이 있었어요. 울버햄튼전에서 진짜 승리의 주역이 되었으면 좋겠다. 네. 엔지 감독 후회하게 만드는 본때를 보여주는 활약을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웬걸 킥의 예리함이 진짜 없더라고요. 패스 성공률도 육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이미 겨울 이적 시장 때 퇴출해버릴 거라는, 어, 예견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레길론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죠. 뭐 물론 이미 구단에서 선수 영입에 전념하고 있기 때문에 센터백을 데려오면 그레이가 풀백으로 나서면 되기 때문에 뭐 그래도 로테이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승점 삼 점이 필요한 이번 주와 다음 주 카라바오컵을 위해서는 레길론이 진짜 매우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설마 스펜스처럼 진짜 살아남지는 않겠죠? 네. 아무래도 팀이 리빌딩 한다면 멀티 포지션이 가능한 센터백이 낫겠죠. 네. 레길론이 센터백은 절대 안 될 거 아닙니까? 이십 라운드 첫 경기가 오랜만에 토트넘인데 뉴캐슬전 뭐, 아, 이겨야죠. 뭐가 됐든. 네. 그리고 예상할 수 없는 경기들이 많은 만큼 이변 속출하길 바라겠습니다. 노팅엄 진짜 삼 위. 진짜 이건 너무 심했잖아요. 네. 아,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